안녕하세요. 화이트데이에 누군가에게 사탕을 사주기보다는 화이트 스피커를 하나 더 사는 사람들이 모인 채널 기즈모입니다. 뭐 블랙데이에는 이런 블랙 스피커를 사면 되고요. 로즈데이에는 빨간색 스피커를 사면 됩니다. 행복하네요. 자, 오늘은 한국의 유명한 오디오 샵이죠. 와싸다닷컴. 뭐 오디오 좋아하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이 와싸다닷컴과 함께 공동구매를 마련해 봤습니다. 단순히 그냥 저렴한 제품만 소개하는 이런 공동구매가 아니라 디자인적으로 잘 어울려요. 굉장히 현대적이고 그리고 음질적으로도 아주 잘 어울려요. 이런 인티앰프 스피커 세트인데요. 사실 이렇게만 구성을 해도 음질적으로 아주 우수한 편이어서 가격적인 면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음질적으로도 우수해서 이거는 뭐 추천할 만한 조합이에요. 그리고 와싸다답게 가격 할인율도 굉장히 크고요. 혹시 오디오 세트를 구입을 생각했다면 한번 리뷰 잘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세트는 최신 네트워크 인티앰프인 카바세 아비스와 포칼 아리아 K2 구삼육 톨보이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톨보이가 부담스러운 분을 위해서 포칼 아리아 K2 구공육 여기 보이는 세트고요. 그리고 K2 구이육 추가적으로 마련했습니다. 자, 이 세트의 특징은 네트워크 기능 들어있거든요. 앰프에. 그래서 더 이상 소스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심플하게 세트를 갖출 수 있고요. 룸 보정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심플하면서도 집의 구조에 잘 맞는 음질을 구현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현대적 오디오 특징인 전형적인 빠른 스피드와 cool and clear 성향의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 감상뿐 아니라 뭐 홈시어터 용도로도 쓰기 좋은 세트죠. 입문용 하이파이 시스템에서 조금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분이거나 합리적 예산으로 홈시어터 그리고 하이파이 시스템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세트를 원하시는 분, 뭐 일거양득이죠. 또 아주 심플하게 시스템을 꾸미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공동구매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와싸다닷컴은 매주 주말 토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와싸다 창고 개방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뭐 직접 방문하면 더 많은 제품을 온라인보다 또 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말에 나들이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나들이는 역시 오디오샵이 최고죠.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칼 아리아 K2 구삼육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뭐 스튜디오에는 톨보이 형태라서 가져오지 않았는데, 포컬은 유럽에서 가장 유명하고 많이 팔리는 스피커 제조사 중에 하나죠. 자, 전 제품이 프랑스에서 제조되고요. 화려하면서도 생생한 소리 특징을 가진 브랜드입니다. 포칼 아리아 K2 구삼육은 포칼 아리아의 한정판으로 톨보이 형태 스피커고요.
높이가 일 미터가 살짝 넘어요. 그래서 정확한 높이는 천백오십 센티미터예요. 근데 이제 또 폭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좁은 편이어서 설치 공간을 의외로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자, 무게는 한쪽에 이게 몇 킬로였더라? 이십육 킬로그램인가? 삼십 킬로그램인가? 하여튼 무거웠어요. 자, 상단에 일 인치 tweeter가 있고요. tweeter 아래에 육 점 오 인치 미드레인지 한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세 개의 육 점 오 인치 우퍼가 있어요. 자, 미드레인지와 우퍼 크기가 같고 우퍼 색상이 같아서 two-way 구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퍼, tweeter, mid-range가 나눠져 있는 three-way 구조입니다. 노란 색깔의 유닛은 포칼의 그 아라미드 섬유를 사용한 샌드위치 콘인데 이건 좀 상징과도 같죠. 포칼을 상징하는 색상이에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중저역을 내주는 것으로 유명하죠. 겉표면은 피아노 마감으로 반짝이고요. 이렇게 앞쪽은 가죽 느낌으로 마감했어요. 음, 상당히 고급스러운 마감입니다. 색상은 애쉬 그레이 색상이에요. 검은색인데 살짝 그레이 색상이 감돌아요. 음, 오묘한 색상이죠. 자, 스펙을 보면 재생 주파수 대역이 삼십구 헤르츠에서 이십팔 킬로헤르츠로 저역부터 고역까지 상당히 대역폭이 넓습니다. 그러면서도 감도가 구십이 데시벨로 울리기가 상당히 쉬워요. 앰프 입력도 팔 옴에 오십에서 삼백 와트로 범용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작은 심플한 앰프로도 울릴 수 있고 아주 대용량 삼백 와트나 되는 앰프로도 울릴 수 있는 이런 범용성이 아주 좋은 스피커죠. 특히 함께 매칭한 앰프 카바세 아비스와 아주 잘 어울리는 음색을 가졌습니다.
그런 약속이 있었겠지요. Oh, when we first met, I never thought that I would fall. I never thought I don't wanna waste a moment. Ooh, and I don't wanna give somebody. A little time with you is all that I get. That's all we need because it's all we can take. One thing I'll never see the same way around.
그대의 호수에 잠겨 말없이 밤새 뒤척이다.
멀어지는 날들이.
자, 음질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음질 들어보면 맑고 화려한 해상력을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포컬의 이 현대적 스피커 특징이 그대로 드러난 스피커입니다. 일반적으로 하이파이 사운드는 플랫하면서 좀 모니터적인 성향을 가진 스피커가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소리는 되게 정확해도 음악을 듣는 재미는 떨어지죠. 그래서 인위적으로 뭐 진공관 프리앰프를 단다든지 뭐 디에이씨를 단다든지 뭐 해서 소리를 좀 만들어 줘야 되죠. 반면 포칼 아리아 K two 구삼육은 맑고 화려한 고역에 파워 있는 저역이 굉장히 잘 가미된 스피커입니다. 오디오적 재미가 있는 약간 채색된 소리고 <laughs> 제가 좀 좋아하는 소리예요. 따라서 현대적 오디오면서도 뭐 현음악이나 클래식 듣는 재미도 있는 스피커고요. 클래식도 이런 소품뿐만 아니라 대편성, 오케스트라도 아주 잘 울려주는 스피커입니다. 저역 대역폭이 굉장히 넓으니까요. 특히 이제 여성 보컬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하이파이용이기도 하지만 홈시어터 용도로도 아주 좋은 스피커입니다. 별도의 서브우퍼가 없어도 저역의 양감이 상당히 좋아서 영화 볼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나라의 판매가가 있잖아요. 해외에 비해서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었어요. 자기가 직접 사와도 상당히 좀 한국 판매가 싼 편이어서 경쟁력이 있었는데, 지금 공동구매가는 <laughs> 굉장히 저렴해서 역수출을 해도 될 정도입니다. 거의 bookshelf 가격이에요. Bookshelf 가격으로 포컬의 중급기를 맛볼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죠. 자, 추가적으로 아리아 K two 구공육은 K two 구삼육을 그대로 축소한 디자인이에요. 일 인치 트위터와 육 점 오 인치 미드레인지 우퍼는 같고 대신 유닛 숫자만 다르죠. 그래서 tallboy 설치가 부담되거나 청음 공간이 넓지 않을 경우에, 그리고 예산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컬 스피커와 매칭한 앰프는 여기 보이는 카바세 아비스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포컬하고 네임 앰프를 많이 매칭을 했는데, 이 네임 앰프들은 가격이 대부분 비싸요. 세트를 맞추면 육칠백, 천만 원까지 가까이 갔죠. 근데 이번에 새로 출시한 카바세 아비스 앰프는 가격이 상당히 합리적이고 소리도 좋아요. 그리고 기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매칭을 한번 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매칭이 굉장히 좋았어요. 구동력도 충분하고요. 무엇보다 화려한 포칼의 음색을 잘 살려줬어요. 그리고 편리한 점이 장점이에요. 자, 카바세 소개 잠깐 해드리면 뭐 포컬과 마찬가지로 프랑스 회사인데요. 예전에 기즈모 채널에서도 이 카바세 더 펄 아코야를 소개한 적이 있죠. 카바세는 천구백오십 년대 설립된 회사로 상당히 오래된 회사죠. 이 회사는 원래 이제 앰프가 내장된 액티브 스피커를 많이 만들었는데, 특히 이제 네트워크 기능을 갖춘 동축 스피커를 많이 만들어 왔어요. 또 하나 그 특징이 룸 보정 기술입니다. 자, 스피커가 룸을 분석해서 최적의 음향을, 음질을 냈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앰프가 있어도 사용자의 청취 환경에 따라 이 소리가 많이 달라지게 마련인데, 카바세는 룸 보정 기능을 통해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소리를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스피커나 오디오를 만들어 왔어요. 자, 그래서 카바세 아비스 앰프가 이제 상당히 기대가 됐는데 예상대로 우수한 네트워크 기술과 룸 보정 기능을 갖춰서 지금 뭐 굉장히 인기가 있는 앰프예요. 현대 오디오 시스템의 장점을 모두 가진 앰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잠깐 볼게요. 크기가 상당히 컴팩트합니다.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가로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소형 앰프죠. 무게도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로 가볍죠. 여기에 또 앰프가 내장돼 있고 네트워크에 블루투스 기능까지 내장돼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사면 모든 시스템 구성이 끝납니다. 스피커만 연결하면 되죠. 제가 좋아하는 심플한 시스템 갖추기에 최적의 앰프죠. 자, 앞쪽에는 볼륨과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통해서는 앨범 아트도 볼 수가 있어요. 뭐 앞쪽에서 이렇게 조정도 가능한데 대부분은 휴대폰으로 하니까 뭐 크게 손댈 일은 없습니다. 후면 포트를 한번 볼게요. 우선 아날로그 입력이 두 개 있고요. 서브우퍼 아웃도 있습니다. 그리고 광단자, 랜 포트, 무엇보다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지원해서 티비와 연결하기도 좋습니다. 한 개의 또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요. 스피커는 이 채널을 지원합니다. 자, 이 앰프가 상당히 만능 제품이에요. 출력도 팔 옴에서 채널당 백이십 와트로 이 구동력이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네트워크 재생 기능과 스포티파이 커넥트, 타이달 커넥트, 에어플레이 등을 모두 제공합니다. 그리고 카바세 전용 앱을 통해서 룸 보정 기능을 활용하면 최적화된 사운드를 제공받는데 전 대역에 걸쳐 보정이 이루어지므로 이게 보정 전과 보정 후의 음질 차이가 꽤 커집니다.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자, 카바세 아비스는 어떤 스피커를 매칭하더라도 아주 좋은 앰프예요. 특히 네트워크 기능 내장돼 있고 소스기가 필요가 없죠. 채널당 백이십 와트 출력에 룸 보정 기능에 에이치디엠아이 지원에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 가능한 앰프죠. 특히 에이치디엠아이 입력을 제공해서 티비와 연결하면 편리하게 홈시어터 시스템을 갖출 수 있고 포칼 아리아 K 투 구삼육을 홈시어터 겸용으로 쓰실 분들에게는 딱 맞는 앰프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오늘은 프랑스의 유명한 오디오 브랜드 두 개죠. 포컬과 카바세의 공동구매 소개였는데, 제가 기즈모 세팅이라고 해서 오디오 풀 시스템을 오백만 원 이하의 가격에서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이번 조합은 싸게는 삼백만 원 이하에서도 어, 시스템 갖출 수가 있고요. 톨보이 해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할 수가 있, 있어서 제가 추구하는 예산, 음질, 디자인, 편의성 등을 만족시키는 절묘한 조합으로, 이건 공동구매 아니더라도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조합이에요. 근데 공동구매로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망설일 이유가 없죠. 만약 제가 이제 뭐 현대적 오디오라는 주제로 시스템을 하나 구성을 했다, 홈시어터까지 겸한다 했을 때 비슷한 가격에서 이 정도 조합을 만들기 어려울 거예요. 굉장히 괜찮은 조합입니다. 혹시 오디오 시스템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공동구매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참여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